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한 삼 개월 전 올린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올렸는데요. 그 영상 한 마지막 부분에서 좋아요 열 개가 넘을 시 급못타를 한다고 했는데요. 자, 제가 삼 개월 동안 그 급못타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제야 찍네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먼저 일단 죄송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었고요. 자, 이제 한번 잼못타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월 홉으로 한번 깨보겠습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월 홉을 한번 해볼 건데, 아, 월 홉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던데. 오! 으, 아, 아, 이제 이 방법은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점프맵으로 깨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으. 오, 됐다. 으, 됐다. 으, 됐다. 자, 그러면 마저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어? 뭐야, 뭐야, 어?
내려간다.
흰눈 사이로 썰매를 따. 아, 그냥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오씨, 뭐야. 자, 이제 마의 구간에 왔는데, 당신은 급식입니까? 일단 이쪽은 아닌 것 같고 확실히 여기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 둘 중에 이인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왠지 아닐 것 같기도 한데.
저 바닥으로.
흰눈 사이로 마의 구간 다시 또 왔습니다. 아, 그러면 정답은 다 한 개. 한번 가보죠. 어, 왠지 떨려. 가자! 오, 여기가 맞네요. 자, 그러면 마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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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보는 겁니다. 자, 이쪽은 바깥쪽으로 가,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최고 기록이 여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여기가 사다리인가? 월업인가? 아, 사다리인가? 가보죠. 오, 됐다. 사다리군요. 역시. 자, 이거는 다 파란색인 건 다 기억합니다. 마지막이 아닌 걸로 기억하거든요. 슈퍼점프! 자, 이건 옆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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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자, 이거는 회오리와 월업이 있는데 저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월업을 가겠습니다. 아, 조금만 하면, 오, 오. 어, 가보자. 오, 이게 되네? 아, 그냥 회오리로 하겠습니다. 어, 됐다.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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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오, 앞으로 가는 줄 알았습니다. 어, 됐어. 와, 오, 이제 흰색이 왔습니다. 와, 여기서 엄청 많이 죽었거든요. 와, 여긴 진짜 왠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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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되네. 자, 이건 뭔 거 같죠? 아, 설마 그건가? 벽돌게! 오! 전국의 계단! 오, 진한 파랑에 왔습니다. 오, 여기도, 오, 이거네요. 오, 오, 저긴 뭐지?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셋 중에 뭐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크를. 오, 셋 다 아닌데? 뭐지? 오, 이거 희미한 길이 있는데요? 오, 여기조차도 아닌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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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요. 자, 이제 곧 있으면 보라색에 갑니다. 오케이! 드디어 여기에 왔습니다. 오, 끝이 멀지 않는데요? 어, 뭐야. 더 있네요? 오, 근데 끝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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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앞에서 영상을 못 올린 것도 죄송하다고 했는데 삼 개월 동안. 근데 제가 이 급못타를 못 깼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너무 또 죄송한 게 있는데 바로 그 요즘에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려가지고 너무 죄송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